이거 이게 이 도르트문트 경기였죠?
네.
네. 아, 당연히 그 질레트의 ambassador 주십시오.
뭐 어떻게 이걸 하면 되나? <laughs> 또 크림 사가지고 이제 수염이 그때는 많이 안 날 때니까.
아, 우리 그런 거 있어요. 남자들이 한 번도 해보고 싶어.
네, 이걸 하면 되나?
A B C D 영알남.
유튜버 영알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갑자기 침투하게 돼서 손흥민 선수 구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되게 얼굴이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축구 경기를 너무 많이 보니까 어제 본 것 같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근데 저는 손흥민 선수 진짜 너무 친근하게 느껴져서 지난주에도 제가 심지어 어제도 컨텐츠를 또 만들었었고 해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유튜버 영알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얼굴 많이 좋아지셨네요.
<laughs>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또 궁금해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유튜브 영상 뭐 가끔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보이는 영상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런 데서 보면은 시청자들이 뽑은 베스트 골 그런 게 있어요. 막 top 3 막 이런 게 있는데 그건 이제 유튜브적인 그러니까 시청자들의 생각이잖아요. 손흥민 선수의 기억 속에 남는 뭐 예를 들어 연습을 하면서 이제 뭐 유소년 때 넣었던 골 막 그런 추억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럼 개인적으로 생각하시는 골 베스트 3 만약에 말씀해 주신다면?
이거는 근데 제가 항상 똑같이 얘기했어요. 저는 저한테 있어서 베스트 골은 없어요.
70m 이런 거.
네, 그런 건 다 상관없고 솔직하게 저한테 베스트 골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유럽에서 솔직히 지금 넣은 골이 100골이 조금 넘는데
네.
저한테는 그 골이 다 베스트 골이에요. 다른 한 골을 이렇게 굳이 뽑는 게 저한테는 그 다른 골들에 대한 존중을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답변하시는 게 거의 뭐 유튜버 이상으로 답변을 하시는 채널 만들 생각 혹시 없어요? 나중에라도?
<laughs>
여기. <laughs> 지금 손흥민 선수께서 질레트의 모델이시잖아요. 저도 모델이긴 한데 네. 손흥민 선수의 질레트 선배라고 할 수 있는 분들 사진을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손흥민 선수의 선조 같은 그런 역대 모델분들이시잖아요. 정말 솔직히 사심 조금 보태서 이 분들 중에서 손흥민 선수 포함해서 누가 가장 스타일이 멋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정말 솔직히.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아우 그래도 베컴이죠.
네. 아, 왜 베컴이라고 생각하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베컴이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이죠. 사실 영국에서도 유명하고.
Do you actually remember the previous models for Gillette advertising? Celebrities.
Many of them, yeah.
To be honest, who's the coolest you reckon?
<laughs> Oh, well, we had David Beckham, you know, the ultimate style icon of <laughs> Well, Son is kind of
<laughs> Second best?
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또 패션적으로 또 얼굴이 되게 잘생겼다고 유명하잖아요.
네.
네, 베컴인 것 같습니다.
패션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또 공모를 또 했었어요, 저희 채널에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궁금해하셨던 것 중에 하나가 손흥민 선수 인스타 follow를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축구적인 것도 되게 물론 훌륭하시지만 뜬금없이 패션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스타성을 가지고 계신다, 그런 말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제가 여쭙고 싶었던 건 뭐였냐면은 패션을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템 한 가지.
창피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계거든요. 네. 개인적으로 그런 아이템들 있잖아요. 어떤 걸 가장 스타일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그냥 스타일에 대해서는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포인트.
네, 이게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옷을 이제 all black으로 입었다, 뭐 신발까지 블랙이다 이러면은 이제 시계에 포인트를 주는 거고, 이제 뭐 약간 제가 옷이 만약에 이제 좀 화이트 뭐 이렇게 좀 발랄한 색이다 그러면 신발에 뭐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조금 더, 네, 그렇게 하나에 하나에 이렇게 포인트를 만드는 것 같아요.
만약에 추리닝이라면요?
추리닝이면 이제 만약에 색깔별로 추리닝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운동화에 포인트를 맞추는 거죠.
저랑
영어하시고 손흥민 선수 영어 되게 잘하시는데 추리닝이라고 하시네요. <laughs>
You already made Jan's point too.
We also have a sun razor.
와, 세상에.
If you meet him on Monday with the lots of regards, can't sell it, right?
네. 네.
It's yours, right? So
손흥민 에디션. 이거 손흥민 선수 제가 좀 있으면 또 만나는데 그때 영접했을 때 이 면도기 손흥민 seven 요건 괜찮을 것 같은데? 8개. 레딩 연구소에서 손흥민 선수 전용 면도기를 저한테 또 셔틀 하라고 이렇게 네, 해줘가지고 제가 또 셔틀 경력이 좀 돼가지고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오. 아, 네네네.
네. 아직 제 손에 있긴 하지만 넘겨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에요. 와, 예쁘다.
손 seven이라고 써있는 전용 면도기. 네, 고맙습니다. 면도하시면서 제 생각.
지금 질레트를 검색하세요.